안녕하세요. 셀퍼럴 인포입니다. 코인 거래 같은 전략이라도 결과가 다릅니다. 왜냐고요? 수수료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거래 한 번에 수수료 십 달러가 빠진다고 가정해봅시다. 하루에 열 번 거래하면 백 달러, 한 달이면 삼천 달러가 수수료로만 날아갑니다. 그런데 셀퍼럴을 쓰면 거래할 때마다 일부가 환급됩니다. 삼천 달러 중 절반 가까이가 다시 돌아오는 거죠. 한 번에 몰빵하는 것보다 분할 매매가 훨씬 안정적입니다. 그런데 거래 횟수가 많아질수록 환급도 커집니다. 즉, 리스크 관리와 수수료 절약을 동시에 잡는 전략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일 비트를 몰빵하면 수수료가 육십 달러. 그런데 영 점 이 비트씩 다섯 번 나눠서 들어가면 수수료는 그대로지만 환급은 더 쌓입니다. 시장가 주문은 편하지만 수수료가 높습니다. 지정가는 체결은 느리지만 수수료가 싸죠. 여기에 환급까지 받으면 같은 전략이라도 수익률 차이는 확실히 납니다. 매매 전략은 차트 분석만이 아닙니다. 수수료 관리도 전략의 일부입니다. 셀퍼럴을 전략에 포함시키세요. 그게 바로 수익률을 높이는 숨은 무기입니다. 그럼 수수료를 줄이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이 영상에서는 셀퍼럴에 대해 소개하고 있으며 그중 독보적인 플랫폼인 테더포유를 소개하려 합니다. 먼저 지금 채널 더보기에 있는 셀퍼럴 환급 신청 링크를 클릭해서 지금부터 거래할 때마다 수수료 환급을 받으세요. 거래 수수료를 환급받는 것이 이기기 위한 매매 전략 중 가장 첫 번째 단계입니다. 채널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면 테더포유 홈페이지에 가입할 수 있는데요. 테더포유 홈페이지에 가입할 때 추천인 코드 구사공팔공팔을 꼭 확인해주세요. 추천인 코드 구사공팔공팔을 통해 가입하면 최대 일 비티씨 추첨 이벤트에 자동으로 응모할 수 있어요. 테더포유에 가입했으면 지원 거래소에서 테더포유와 제휴된 거래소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바이낸스, 바이비트, 비트겟, okx, 빙엑스 등 여러 해외 거래소들과 공식 협약을 맺은 테더포유는 그 어떤 인플루언서, 타사 플랫폼보다 더 많은 혜택을 트레이더들에게 제공합니다. 테더포유는 바이낸스 사십 퍼센트, 바이비트 사십오 퍼센트, 비트겟 오십오 퍼센트, okx 오십오 퍼센트, 빙엑스 육십 퍼센트, 맥시 오십 퍼센트를 제공하고 있고 다른 거래소들도 있으니 한번 둘러보세요. 테더포유 제휴 거래소 리스트에서 자신이 이용하는 거래소를 선택하고 테더포유 공식 레퍼럴 링크를 통해 거래소에 가입하고 테더포유 마이 페이지에서 거래소 추가를 누른 뒤 테더포유 레퍼럴 링크로 가입된 거래소의 유아이디를 연동해주시면 됩니다. 거래소에 가입할 때 꼭 테더포유 공식 레퍼럴 링크가 맞는지 확인하셔야 테더포유에서 payback 신청이 가능하니 이 점 꼭 주의해주세요. 환급은 실시간으로 가능하고 테더포유에서 진행하는 거래소 이벤트, 미션들도 참가해서 꼭 테더포유에서 혜택 받으세요. 최근 테더포유와 같은 거래 수수료 환급 플랫폼들이 많이 생겼는데 다른 플랫폼보다 오래되고 환급 혜택도 많은 테더포유가 정말 최고예요.